네, 앞에서 해마다 알레르기 비염 환자가 육 점 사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네.
제 주변에도 보면 굉장히 알레르기 비염 환자들이 많거든요.
음.
이런 것들의 원인을 이 생활 환경의 변화에서 찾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구체적으로 어떤 생활 환경이 문제를 일으키는 건가요?
예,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알레르기 질환이 왜 생기느냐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대부분 이제 말씀하신 게 유전적인 원인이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 유전적인 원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최근 들어와서 전체적인 우리 환경의 변화 때문에 오는 원인들이 훨씬 크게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제 산업화로 인해서 대기 오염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식습관에서 굉장히 인스턴트 식품이나 식, 그 식품 첨가물의 사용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라는 주거 환경에 사는 그런 어떤 변화들이 알레르기 비염의 증상을 증가시키고 있는 추세인데요. 대기 오염 같은 경우에는 이 공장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오염 물질들, 주로 이제 산성 물질들입니다. 황산염이라든가 질산염 같은 물질들이 대기 중에 돌아다니다가 비가 내리면 이게 산성비로 내리지만은 그냥 대기 중에 있다가 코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코점막에 이 산성 물질이 접촉이 되면서 점막을 파괴시킵니다. 그리고 염증을 유발시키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산업화와 더불어서 어, 인구의 이동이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볼일 보러, 보러 다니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사라든가 다양하게 인구 이동이 많이 일어나면서 실제 오염 물질들을 굉장히 많이 증가시키고 있는 그런 추세들입니다. 이런 원인들이 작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습관에 있어서는 최근에 이제 아기를 놓게 되면은 모유 수유보다는 우유를 많이 먹이게 되는데요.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엄마 몸에 항체가 전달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우유 수유로 어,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래서 이제 면역 기능이 떨어지는 현상들도 있고요. 식품 첨가물이나 항생제를 많이 쓰면서 장내 유산균들이 파괴된다든가 해서 우리 몸의 전체적인 면역 기능이 떨어지는 부분도 하나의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얼굴이 창백하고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는 그런 어린이들은 알레르기 질환들이 많이 있고요. 장이 약할 수 있는데 그 장을 좀 튼튼하게 해주는 정장제 이런 거를 선택해서 어, 같이 어, 먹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정신적인 스트레스죠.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생활할 때는 그냥 농사 짓고 해지면 집에 들어와서 자고 이렇게 했지만은 최근에는 사회 생활을 하면서 대인관계가 복잡해지고 거기서 받는 많은 스트레스, 특히 또 애기들은 학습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스트레스로 인해서 면역 기능이 떨어지는 부분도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인들이 다 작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몸은 약해질 수밖에 없고요. 또 생활하는 환경이 아파트에 생활하게 되면은 온도나 습도 조절이 상당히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조리 시에 나오는 일산화탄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즉각 즉각 없어지지 못하고, 그 다음에 시멘트가 어, 습기를 많이 빨아먹기 때문에 그런 어떤 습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는 현상들, 이런 어떤 생활 환경으로서의 변화가 굉장히 크게 됩니다. 알레르기 비염이 이렇게 진행되어 버리게 되면은 이제 우리 몸은 감기를 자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일 년 내내 감기를 달고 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의 전체적인 특징이 알레르기 비염뿐 아니라 천식이라든가 아토피 피부염을 같이 동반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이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경우는 면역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성장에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어린이들을 보면은 작고 까무잡잡하게 피부도 거칠고 그런 경향을 보이고요. 이런 코가 막히는 현상이 생기면 굉장히 집중력이 떨어지는 현상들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학업에도 굉장한 지장을 줄 수가 있죠.